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신규 상장 이후에 약간 추세 우하향 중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런 라인에 지금 저가가 구천삼백 원이잖아요. 그쵸? 지금 만원 round figure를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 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이지트로닉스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영상 내에서 설명해드린 저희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말씀드리지 못하는 더 자세한 관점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최근에 핫한 레이크 머티리얼즈부터 보고 갈까요? 자, 이거 보시면은 여기 삼월 십육일, 삼월 십육일이죠. 삼월 십육일에 정고점인 여기 칠천오백 원 round figure를 돌파하는 순간부터, 어, 신고가를 계속 이렇게 달리고 있죠. 추세 우상향하고 있는데 이게 진짜 이차전지 다음에, 어, 반도체 시장이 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시장이 오면서 계속해서 이제 반도체 관련 섹터들과 함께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라는 이 주식, 이 종목이 사실은 과거에 뭐 이럴 때, 이럴 때 아마도 그 이차전지 관련해서 뉴스를 내면서 같이 이차전지로 엮였다가 또 어느, 어느 때는 반도체로 엮어서 이렇게 가기도 하고, 얘가 약간 양다리식으로 이렇게 여기에 이차전지, 이쪽에는 반도체, 이렇게 해가지고 가운데서 줄타기를 하다가 이차전지가 완전히 이제 조금 뭔가, 어, 섹터가 죽어버리니까 반도체로 완전히 갈아타 버린 다음에 최근에 주가가 계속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보시면은 이렇게 돌파를 한 다음에 중요한 round figure인 만원을 살짝 터치를 했다가, 어, 기간 조정이 살짝 나왔죠. 가격 조정이라고 보기에는 이 구간이 너무나, 어, 눌림목이 짧기 때문에 기간 조정을 살짝 걸친 이후에 이십 일 이평선과 만나는 자리에서 만원을 시원하게 돌파해 버린, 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쭉 날아갔죠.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어떻게 보면 쌍봉인데 쌍봉 맞고 죽지 않고 여기 이런 전 고점인, 아, 전 저점인 만 이천 원대의 이런 round figure를 잘 버텨주면서, 어, 이제 다중바닥을 만들고 나서 빵 치고서 지금 신고가 라인에 와 있죠. 지금 어제 그리고 오늘 이틀 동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한 십 일 이평선이나 이십 일 이평선이 이렇게 조금 더 이격이 올라오면서, 어, 여-, 이런 구간에서 만나는 자리까지는 조정이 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이 윗구간에 혹시나 들고 계신 분들은 잘 대응을 하셔야겠고요. 어, 평균 단가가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으로 이렇게, 음, 평균 단가가 여유로운 분들은, 어, 조금 더 추세를 지켜봐도 되겠죠? 자, 그리고 금량도 한번 봐볼게요. 금량도 꽤 저점에서, 이런 저점에서 반등을 많이 했죠. 이런 구간이 한 그래도 삼십 퍼센트 정도 반등은 나왔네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요런 구간에 왔을 때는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죠. 이런 구간은, 어, 금량을 뭐 이런 구간에서 뭐 물려 계신 분들이나 이렇게 물려 계시는 분들이나 있잖아요. 매도를 할 구간이 아니다. 아니다. 손절을 칠 구간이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세게 낮추거나 아니면은 신규 진입을 해가지고 이러한 반등폭을 수익을 내고 나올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자리가 그런 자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까요? 잘 모르겠는 분들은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고 꾸준히 제 영상을 시청을 하십시오. 그리고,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면은 제가 또 자세히 알려드리니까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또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만 원이라는, 어, 중요한 round figure, 어, round figure들 중에서도 강력한 round figure죠. 이 오만 원이라는 숫자는요.
이런 부분과 이런 부분이 여기 맞닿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이런 강력한 거래 대금을 동반한 지지라인입니다. 이런 라인이. 금량이 이차전지 내에서 에코프로 다음으로 이제 대장격을 했던 만큼 강력한 주식이었죠. 그런 종목들은 이러한 기술적인, 어, 중요한 기술적인 자리에 왔을 때는 반드시 이렇게, 어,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기술적인 반등이라고 보는 거죠. 이게 회사에 뭔가 호재가 있어서 반등을 한 게, 한 거라기보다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는, 어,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좋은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종목인 이지트로닉스를 한번 봐볼까요? 음. 일단은 이 회사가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지트로닉스는 주요 개발, 생산 제품에는 전력 변환 부품으로 친환경 산업, 이동통신, 방산, 선박, 의료 장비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된다. 어, 최근 활발하게 생산되는 제품군은 전기차 및 수소차용 인버터, 컨버터, 오비씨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있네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사실 폐배터리 관련 주로, 어, 엮이면서 폐배터리 테마에 속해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세하게 읽어, 읽어보고 싶으시면 화면을 멈춰두시고, 어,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폐배터리 회사로 엮였기 때문에, 어, 테마로 엮였기 때문에 대충 그런 쪽으로만 기억을 하셔도 무방하십니다. 자, 그러면 얘도 신규 상장주죠. 신규 상장주인데 이월 사일, 작년 이월 사일에 사-, 상장을 했네요. 그쵸? 이월 사일에 상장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이렇게 뭐 초반에는, 첫날에는 이렇게 올랐다가 내려왔죠. 시장에서 잊혀지고 나서 그 다음에 이날 갑자기 뜬금없이 상한가를 가게 됐는데, 이런 상한가에 가게 된 날, 이러한 상승들에 어떠한 뉴스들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지트로닉스에 이러한, 어, 뉴스가 붙었었는데요. 본문을 같이 한번 봐볼게요. 현대자동차가 이천삼십 년까지 전동화 전략 등에 구십오 점 오조나 되는, 어, 투자를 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현대차와 폐배터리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이지트로닉스가 이제 수혜 기대감에 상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구십오 점 오조죠. 굉장히 큰 키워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날, 어, 삼월 삼일에 이지트로닉스가 이렇게 상한가에 굳히게 됩니다. 다음날, 어, 갭하락을 해가지고 조금 많이 아쉬운 움직임을 보여줬죠. 근데 여러분들, 제가 늘상 말씀드린 이거 뭐죠? 상한가 이후에 거래량 많이 없이 이런 식으로 거의 시가 라인까지 떨어, 떨어지잖아요. 제가 이거 무슨 라인이라고 하죠? 이런 거? 거저주는 라인. 그쵸? 이런 거 반등 폭을 이런 구간에서 사서 또 round figure가 만 오천 원이라는 라-, 마-, round figure에 또 걸쳐져 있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한번 사보시면은 또 이렇게 반등을 이런 구간만 하더라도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런 구간까지 버텼다고 하면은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기록하게 되죠. 이런 걸 잘 이용하시면은 수익 내기가 참, 어, 수월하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런 날에는 어떤 뉴스가 있었느냐. 이지트로닉스, 현대차도 칠십 조 규모의 폐배터리 시장에 눈독을 들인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대차와 협력을, 어, 협력 관계인 점이 부각이 되면서 이날, 어, 이럴 때 또 상승하게 됩니다. 사실상 뭐, 어, 약간 느낌이 재탕 뉴스긴 하죠. 재탕 뉴스라기보다는 눈독을 들인다, 그렇게 강하지 않은 좀 그런 뉴스였는데 아무튼 이렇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럴 때, 이럴 때 잠깐 상승을 했었는데, 바로 이지트로닉스, 아까 제가 전기차, 수소차 전용 컨버터, 인버터를 이 회사가 생산한다고 했었죠. 그런 점이, 일, 인버터 일이라는 점이 부각이 되면서 폐배터리, 폐배터리 재사용 기술, 전기차 업계 눈독, 어, 이런, 어, 간단한, 어, 제목을 달면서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파급력이 크진 않았죠. 여기 보시면은 십칠 점 팔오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거래대금이 한 사백억도 안 터진 걸로 보아 그냥 별거 아닌 뉴스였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태까지 이날, 이날, 이날까지 합쳐서 얘는 지금 뭐 때, 뭐랑 엮였죠? 다 기사들이? 그쵸, 폐배터리죠, 폐배터리. 여러분들, 이 폐배터리라는 게 사실은, 어, 굉장히 전망이 있는 그, 그 업종이죠. 폐배터리라는 게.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앞으로 점점 더 내연기관 자동차가 이제, 어, 전기차, 수소차 이런 걸로 넘어갈 텐데, 이렇게 넘어갈 텐데, 그러면 전기차 같은 경우에 뭐 전지 이런 거, 배터리 재활용할 수 있잖아요. 폐배터리 같은 거 재활용해야 되잖아요. 이거 다 버릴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이게 시, 시대가 지나면 지날수록 이 폐배터리의 시장도 커지고 이런 업계 전망도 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이지트로닉스라는 종목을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주가도 보시면은 신규 상장 이후에 약간 추세 우하향 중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이런 라인에 이게 저, 저가가 구천삼백 원이잖아요. 그쵸? 지금 만원 라운드 피겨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저점이 점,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죠. 저점이. 그쵸? 높아지면서 이평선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조금 조만간 또 유리한 자리에서 산, 산다고 하면은 좀 푸근하게 기다리면서 이 폐배터리 관련 뉴스들이 또 한번 시원하게 막 연이어서 나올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 날에는 또 이렇게 상승을 하겠죠, 주가가. 그쵸? 그리고 이평선이 모이는 자리에는 기술적으로도 한 번씩은 이렇게 크게 뭔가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기, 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제가 봤을 때 일봉상 흐름이 굉장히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어, 줄도 그어놨지만 이거는 제 나름대로의 힌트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셔야지 유리한 매수 가격, 목표 가격, 그리고 손절 가격까지 다 받아보실 수가 있겠죠. 그쵸? 이걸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것으로 그러면 이지트로닉스에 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 보안관이었습니다.